마지막에 몰아치시더라고요.
사 쿼터에 또 뒤집으로 가.
맞아요.
사 쿼터예요.
사 쿼터예요. 네. 그냥 비밀 경기 슬슬 준비하시죠. 와.
아, 까비.
다음 때 알려드릴까요? 남은 시간 다음 때.
영규가 생각보다 키가 크네. 아, 깨비.
왜 이렇게?
파울 아니야?
슈팅인가요? 네.
빨리 두 번 묶으세요. 이거 박스 해야 돼. 안 들어갈 거야 이거.
<laughs>
박스 박스. 어, 이거 안 들어가.
육 분 이십 초요. 오 점 차.
형 보여주십시오. 형님. 쳐! 안돼, 말리면 안돼, 말리면 안돼.
보여줘, 보여줘.
보여줘. 쇼미 맞출까? 맨.
오!
수비, 수비, 수비.
와. 삼십육 대 이십구요.
야, 빨리 올라가, 올라가. 쇼미가 줘. 됐다. 아이고, 안 됐다.
몇 번을 꺾는겨?
그러니까.
아우, 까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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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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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. Just 몸싸움.
남은 시간 오 분이요. 육 초. 삼.
형님 보여주십시오.
와우. 한번
삼십팔 대 이십구요.
한번 멈추고.
십 초요. 오, 사.
와우. 아, 까비. 까비 까비.
사 분 남았습니다. 삼 쿼터 때 너무 잘했어.
와, 진짜 승혁이 형.
날라다닌다.
삼 분 삼십 초.
동해 번쩍 서해 번쩍.
맞아요.
그니까요.
계속.
와, 또 뛰어, 또 뛰어.
와, 이 체력 뭐야? 어! 와, 체력 뭐야?
지치지 않는다.
와, 뭐야, 뭐야, 뭐야?
왜, 왜, 왜?
괜찮으세요?
앞에, 앞에. 오!
대환이 형, 괜찮으세요? 저희 삼 분이요. 십 초.
어이구, 어이구.
클러치라.
바로
나이스.
유한이 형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패스를 잘 준다.
이 분 십 초에 사십이 대 삼십일이요.
아, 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오.
가나? 와,
와, 와우!
와, 진짜 길다.
와, 둘 다 뭐야?
둘 다 뭐야?
와, 패스 뭐야?
일 분 오십 초에 십삼 점 차요.
와, 승혁이 형 패스. 와, 뭐야, 뭐야, 다들.
다들 미쳤네.
뭐야?
Shot clock 십 초요.
사, 삼, 이, 일.
아, 왜?
일 분 십 초요.
오른쪽에.
일 분이요.
볼 보여주세요.
Shot clock 십 초.
와!
사십 초요.
저기 저기.
삼십 초요.
와! 아!
Game clock만 이십이 초요.
딱딱한 플레이.
네. Game clock 십육 초요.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